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131회 건축시공기술사 1차 합격하게 된 황세선이라고 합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 공부 동기는 먼저 합격한 저희 팀원의 그 영향도 있었고, 그 팀원이 합격하면서 그 유튜브 간증을 보여줬는데, 그 간증을 보고 그 유튜브에 가서 다른 합격하신 분들의 간증을 보면서, 아, 나도 저 자리에 서서 간증을 하고 싶다라는 단순한 생각으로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인가 바로 학원 와서 기간도 아닌데 그냥 등록을 하고 그때부터 공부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2년 7월에 등록을 했고요. 공부 시간은 평일은 보통 퇴근하고 식사하면 8시 정도 됐었는데, 8시부터 보통 빠르면 12시에서 1시까지 4, 5시간 정도 평일은 했었고, 주말은 학원 오는 날을 제외한 일요일은 자는 시간하고 식사 시간 빼고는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공부 장소는 그 가족들이 많이 도와줘서 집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공부 중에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제가 100점짜리 답안을 쓰고 싶은 욕심이 상당히 강했었습니다. 근데 그 100점짜리 답안을 못 쓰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숫자나 수치들이 암기가 잘 안 돼서, 그리고 제가 이해하지 못하면 암기를 좀 못하는 성격이라, 그래서 그 암기 안 되는 게 공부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학원이 도움이 된 점은 시험에 대한 원리, 기준, 시험 요령, 공부에 대한 가이드 같은 거를 학원에서 많이 도움을 주셔서 도움이 됐었고요. 그리고 매번 학원을 와야 된다는 그 강박을 갖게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 반에서 도움이 됐었던 점은 제가 지금 합격을 위해서 잘 가고 있는지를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보다 월등히 잘하시는 다른 분들의 답안을 참조할 수 있어서 좋았고, 그 박찬문 교수님이 매번 잘하고 있다, 잘 가고 있다 격려해 주신 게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시험 답안 작성을 할 때 저는 공종별 공통 아이템은 별도로 작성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용어나 신공법이나 신규 제도 같은 것들에 대한 스터디를 좀 해서 그 공종에 맞춰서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는 트레이닝이 돼 있어서 별도로 공통 아이템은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공종별로 특별히 사용하는 도해도 없었습니다. 저는 다만 freehand로 제가 도해를 잘 못해서 모양자 활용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모양자에서 제가 아쉽게 이런 건 좀 있어야겠다 하는 거는 별도로 제가 제작을 해서 모양자 사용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모양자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시험에 적용한 현장 경험은 정말 많이 준비했었는데 정작 시험 때는 현장 경험을 못 썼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준비했던 것들이 안 나오기도 했었고, 그리고 긴장해서 준비는 정말 많이 했는데 못 썼습니다. 답안 작성 시에 저만의 폼은 저는 부족한 내용을 레이아웃으로 커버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대부분 공법이라든지 재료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원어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할 줄 아는 한문이란 한문은 전부 다 동원해서 원어와 한문을 상당히 많이 썼었습니다. 그리고 모양자에 일일이 칸수랑 이런 걸 좀 체크해서 들여쓰기나 이런 거 할 때도 칼처럼 좀 라인을 딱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고득점을 위한 노력은 별도로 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험은 60점만 받으면 되는 시험인데 저는 100점 맞으려고 너무 노력을 했었고요. 그 100점 맞는 100점짜리 답안지를 쓰지 못하는 게 두려워서 학원 앞에까지 왔다가 돌아간 적도, 집으로 돌아간 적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었고, 뒤돌아 생각해보면 지금 점수를 봤을 때는 제가 이해해서 쓴 거 30점, 그리고 외워서 쓴 거 20점, 그리고 현장 경험이나 글짓기 한 거 10점에서 60점으로 합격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완벽한 답안을 써야 된다는 강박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는 시험을 세 번째 봤는데 떨어질 때마다 주변 지인분들께서 이제 넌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이런 격려 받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익숙해지기 전에 더 빨리 합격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학원에 생각보다 충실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학원에 충실했다면 더 빨리 합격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략적으로 준비했던 답안보다 학원에서 배운 기초적이고 기본적으로 서술했던 점수들이 고득점이 나왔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과 박찬문 교수님을 믿고 그리고 본인을 믿고 끝까지 하시면 곧 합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질문. 네.
저기 본인만의 암기법이 있으실까요?
저는 암기 진짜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했고, 그래서 제가 아까 원어로 썼다는 것도 제가 모르면 영어 사전 찾아보고 그 단어를 외웠습니다. 그래서 암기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수치가 외우기가 너무 힘들었었고요. 예.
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